하나님은 이 에이아이의 발전과 에이아이 발전을 통해서 변화될 이 미래 사회를 다 알고 계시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, 우리에게 그 에이아이를 허락하셨는지 궁금하고요.
음. 음.
그리고 또 한 가지, 요즘에 에이아이로 씨씨엠 찬양들도 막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
음.
근데 과연 이 찬양을 하나님이 받으실지 그것도 너무 궁금합니다.
음. 아. 아, 진짜 궁금하다, 이거. <laughs> 어렵다.
그 제가 질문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셨나, 아, 뭐 이렇게 에이아이로 부른 씨씨엠 어떤가, 이런 질문은 사실 인공지능이 나왔기 때문에 새로 생긴 질문은 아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왜냐하면 제가 그 질문 들으면서 생각했던 거, 옛날에 제가 들었던 질문, 목사님 왜 어, 가룟 유다가 배신할 거 알면서 가룟 유다를 제자로 받아들이셨어요?
아.
이 질문하고 좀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
그러네요.
이거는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좀 비슷할 텐데 주님의 이제 뜻이 있을 테고, 어, 뭐 씨씨엠이 아니더라도 저도 지금 그런 고민이죠. 씨씨엠이 아니라 설교가 인공지능이 한 설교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,
음.
음, 그치.
은혜, 은혜를 받을 것인가 말 것인가, 그 받은 은혜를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런 고민들이 있을 텐데, 이런 질문은 제가 옛날에도 했던 것 같아요.
음.
제가 그분이 훌륭한 목사님 되셨는데, 어, 한 교회에서 같이 이제 사역하던 그 사역을 하신 분인데 찬양 사역을 하셨어요.
음.
그 찬양 사역을 저녁 때 아주 집회를 하시고 나서 성도들이 다 은혜를 받으셨어요.
음.
그 돌아가는 길에 교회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을 때부터 창문을 딱 열어놓으시고 담배를 딱 피시면서 나
음.
아.
오늘 어땠어?
음.
이런데 저한테 충격이 오더라고요.
오.
어, 왜냐하면 그게 뭐 담배를 피우고 이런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제 생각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, 아, 찬양을 기술로 좀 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음. 음.
그냥 어떤 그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제 생각엔 아, 기술로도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가 있겠구나.
음. 음.
그런데 제 질문은 그런 거였어요. 그렇게 기술로 감동받은 은혜가 진짜 은혜인가 가짜 은혜인가, 이런 고민이 제 전도사 때 좀 들었었어요.
음. 음.
음.
그건 제가 판단할 건 아니죠.
음.
왜냐하면 성도들은 그걸 통해서 진심으로 은혜 받은 성도들이 있다고 믿으니까.
음. 음.
근데 이거 우리가 판단할 건 아니지만 우리 삶 속에서 계속 초대교회 이후에 하나님과의 나와 관계에 있어서 이렇게 질문하는 것들이 있었어요.
음.
사실은 그런데 우리의 그 노력이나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이 있었거든요.
음.
예를 들면 뭐 초대교회 도나투스 논쟁 같은 경우, 이런 논쟁들은 뭐냐면 어, 이랬는데 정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까? 묻던 질문이었었어요. 이렇게 예, 어, 예수님을 배교했는데도 그 사람들이 줬던 세례가 유효합니까?
음.
뭐 이런 논쟁도 있었어요.
음,
음.
어거스틴 같은 경우에 그것도 어, 가능하다라고 하면서 그 논쟁을 이렇게 어, 종료시, 종결시켰거든요.
아.
그래서 이 질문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대답은 아니지만 항상 묻고 가면
음.
음.
항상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지키는 질문이 될 수 있겠다라는
음.
음.
생각이 좀, 좀 듭니다.